이번 시간에는 신청자에게 답장 메일을 자동으로 발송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신청서 설문지 요거 이제 더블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이제 오픈이 되고요. 지난번에 만드신 신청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메뉴를 보시면 여기 삼색 버튼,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부가 기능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부가적으로 쓸 수 있는 기능들이 나오는데요. 요 부가 기능 검색에다가 이메일 forms, email forms 라고 이제 검색을 하십니다. 그러면 엔터를 치면 이와 같이 여러 가지의 부가 기능이 나오고요. 보시는 것 중에 이제 email notification for form 요걸로 이제 설치를 할 겁니다. 무료 버튼에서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팝업 창이 뜨고요. 이 계정하고 연동을 하겠냐 라고 나옵니다. 예, 이거를 선택해 주시면 계정하고 연동을 자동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화면을 좀 내리시면 이렇게 허용, 허용하겠다 라고 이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 뭐가 떠 있죠? 확인 눌러주시고, 어, 설명에 대한 내용인데 요거를 영어를 아시면 한번 보시면 좋고요. 일단 닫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가기능 버튼이 이제 생겼고요. 이걸 클릭하시고 이메일 요 notification forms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메뉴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프리미엄 버전으로 해서 돈을 내도 되는데 기본적인 거는 이제 그냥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email notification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이 폼의 이름, 음, 폼의 룰 이름, 그래서 이 폼이 뭐냐, 이름에다가는 문자 마케팅 웹세미나 신청서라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디로 보낼 거냐, 그러니까 신청서가 작성되면 자동으로 발송되는 그 관리자 이메일, 제, 제 이메일이 되겠죠. 신청서를 만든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 주시고요. 요거 중요합니다. Notify Form Submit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 신청한 사람에게도 이 신청되었다, 어떤 내용이다 라는 거를 이제 발송해주는 그런 이제 내용인데, 요걸 꼭 체크해 주셔야 관리자한테도 가고 신청자한테도 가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 select 이메일이 어떤 건지를 선택해 줘야 됩니다. 이걸 클릭하면은 이메일 주소를 지금 요거 선택하면 우리가 받으려고 하는 이메일 주소를 신청자가 작성을 할 거고요. 그 이메일 주소로 이제 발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메일 필드를 꼭 이 이메일 주소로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continue, 그리고 이제 이메일 템플릿인데요. 기본적으로도 잘 작성이 돼 있어서 크게 건드리실 거는 없을 것 같고요. 한번 볼까요? 뭔지 비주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글이 아니라 영어죠. 그래서 요거 요런 거 정도를 한글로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 폼이 아니라 보내는 사람 이름이 뭐 이메일 마케팅 연구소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고요. 제목은 문자 마케팅 웹세미나 이나 신청서가 접수되었, 신청이 접수되었습니다. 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메일 제목으로 예, 날아가는 걸 설정해 줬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신청하신 내용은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렇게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세이브를 하고요. Continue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create rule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 설정이 이 완료가 되었고요. 뭐, 뭐 업그레이드 할 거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뭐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는데 실제 뭐 해보시면 그렇게 많은 신청이 들어오지 않는 한은 굳이 프리미엄으로 안 쓰셔도 되니까요. 요거는 이제 later. 그러면 이제 완료가 됐고요. 실제 잘 되는지 링크를 해서 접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홍길동, 이메일 주소는 제대로 적어야겠죠. 전화번호, 닉네임, 입금, 제출. 이렇게 제출을 하시면 이 신청자, 신청자를 제가 네이버로 했고요. 한번 이 메일이 잘 왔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메일에 이와 같은 식으로 접수가 됐다고 이 이메일 마케팅 연구소에서 이렇게 메일을 보냈고요. 내용은 이렇게 나옵니다. 신청하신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뭐 이름, 이메일 이렇게. 밑에 내용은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수정하기는 어렵고요. 아마 이제 프리미엄 버전으로 가야 이게 삭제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하시면, 하시면 충분히 신청자에게도 신청되었다, 이런 내용으로 적었다 확인할 수 있게끔 예, 되었고요. 이 관리자에게도 이렇게 똑같이 저 신청 메일이 이렇게 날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신청했는지 이렇게 이메일로 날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메일 이렇게 접수 이런 데 들어가서 보실 필요 없이 접수되었다는 알림이 이렇게 메일로 날라오게 되니까 이렇게 확인해서 뭐 전화할 할 사람은 전화하고 이메일 주소를 볼 사람은 이메일 주소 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청자에게도 날라가고 관리자에게도 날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부가 기능을 설정해서 이 이메일로 알림을 하게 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